시편 57편 詩篇57編。 하나님이여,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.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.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. 私を憐れんでください。神よ、私を憐れんでください。私の魂はあなたに身を避けていますから。私は滅びが過ぎ去るまで御翼の陰に身を避けます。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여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. 私はいと高き方、神を呼び求めます。私のためにすべてを成し遂げてくださる神を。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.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. 神は天から助けを送って私を救い、私を踏みつける者どもを恥ずかしめられます。神は恵みと誠を送ってくださいます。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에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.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. 私の魂は獅子たちの間で、人の子らをむさぼり食う者の間で横たわっています。彼らの歯は槍と矢、彼らの舌は鋭い剣です。 하나님이여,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. 神よ、あなたが天で、あなたの栄光が全世界で崇められますように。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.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.
彼らは私の足を狙って網を仕掛けました。私の魂はうなだれています。彼らは私の前に穴を掘り、自分でその中に落ちました。 하나님이여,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. 神よ、私の心は揺るぎません。私の心は揺るぎません。私は歌い、褒め歌います。 내 영광아 깰지어다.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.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. 私の魂よ目を覚ませ。ことよ、竪琴よ目を覚ませ。私は杯を呼び覚まそう。 주여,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. 主よ、私は国々の民の間であなたに感謝し、もろもろの国民の間であなたを褒め歌います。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. あなたの恵みは大きく天にまで及び、あなたの誠は雲にまで及ぶからです。 하나님이여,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. 神よ、あなたが天で、あなたの栄光が全地で崇められますように。